음.
아빠, 집에서 쥐 세 마리 살아있는 거하고 한 마리 내가 때려 죽여서 빨리 네 마리 치워.
이 오골, 오골, 응?
오골계.
오골계 새끼.
예, 부화한 지 한, 예, 한 반, 몇, 한 시간 된 거.
이야, 이거 방금, 방금 부화했잖아. 응? 한 시간, 한 시간 만에 부활된 오골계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. 아.
알하고 오골계 그거 옆에는 다 알. 오골계 알.
<laughs> 지가 부활한 거.
옆에 있는 거 오골계 알이다고 그래요.
응. 아이고. 이, 이, 그러면 이, 이, 이거, 이거 부화시킬 거야? 또 이것도?
아니, 아니야, 이제 더워서.
이거는 네가 먹을 거? 아. 야, 너 어떻게, 야, 너는 어떻게 살아나왔냐?
못 봤는 거 빼트러 왔어, 내가.
야.
저기 많잖아요, 내, 네 마리.
아이고, 아이고, 귀여라.
못 봤어요?
예.
저 뒤에 네 마리 있는 거?
뒤에 못 봤어.
그거를 찍으면서 해야지. 이거는 한 보름 된 거고, 이거는 일주일 된 거고, 그러면서.
응. 아, 요거는 오늘, 오늘, 오늘 난 거잖아.
네, 예, 네, 한 시간 전에.
이거 오늘 나온 게 저, 한 시간 전에 나온 거.
예, 그거 파리주랑 문 닫아.
야.
어.
야, 나 좀 봐봐.
다 핥아줘서 이렇게 깨끗하나?
어.
원래 그 딱 깨끗해.
어머니 원래 이렇게
알에서 깨어나요.
야.
알에서 깨어나면 깨끗하지.
어, 너무
야, 눈도 다 있고, 다 코도 있고, 다 있어. 음.
애들이 털갈이를 하는 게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태어나네.
응. 그래 바로 조금 있으면 밥 먹어, 얘들은.
야.
어머, 어머.
털이 잘 안 나와 있어. 한번 나오면 그렇게 되는 거야.
야.
며칠 되면.
나를 쫓는 거야, 오골계 어미가.
저, 저기, 아, 저, 저기 한번 데리고 가자.
저주박을 한번 다 쓸어버렸어.
저기 네 마리 있는 대로. 어, 자, 오, 그렇지.
어, 데리고 가자, 어딜.
어, 저기 네 마리, 이,
어디로 가려고?
예, 저 뒤에 있잖아.
어디, 어디 있어요?
요 뒤에.
뒤에? 한번 가보자.
걔는 큰 거 아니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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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떨어지면 안 돼.
완전 조그만 거, 며칠 된 거.
어, 가만히 있어.
아유, 잘 가지고 와. 뭐 저렇게 저렇게.
어, 어.
아유, 이제 떨어뜨리자. 이제 직사시킨다.
<laughs> 직사. 가만히 있어.
아, 못 봤구나.
예, 못 봤어. 예, 가만히 있어. 응.
여기 있잖아.
어디?
여기다 들여놔요.
응, 예.
여기 있잖아.
예.
이거 한 이십 일 된 거, 한, 아, 이거는 한, 응.
그거 이십 일 됐어요? 어, 어, 좀, 좀, 어이구.
얘네들이 안 쪼나?
어, 안 좋아?
예, 예, 넣어놔요.
너나?
예, 예.
아, 얘는, 얘는 좀 큰데?
예, 그거는 한 이십 일 된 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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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얘는 이십 일 된 거, 얘는 일, 얘는 일주일 된 거.
일주일 된, 예, 한, 한 십 일 된 거, 일주일 된 거.
어, 이거, 이거는, 이거는 이거 한 시간 된 거.
예, 그거는 한 일주일 된 거, 십 일 된 거, 한 이십 일 된 거.
야, 얘 이거 죽이지 않을까?
안 죽여요.
안 죽여?
예.
응.
거만하네.
야,
저 큰 거 한 마리는 방에서 길렀다가 내놓은 거야. 그 식구도 있으니까 내가.
요거는요? 어, 어, 막 덤비네?
이야, 그 갈아주는 거지. 댐피죠.
야.
오골계 원래 사나워.
어, 애기가 덤비면.
애기가 덤빈다고?
<laughs>
에
어머,
파리약 좀 갖다 탁 쳐야 돼.
어.
신기하다.
여기 근데 저, 저거는 왜 하얀, 저건 왜 하얀, 저건 왜 그래?
예, 노란 거. 하얀 거가 난 거야.
아니, 공들이 발라도 안
아, 하, 하얀 옷.
예.
쪼고, 애기여도 안 쪼고.
음,
다, 얘들은 안
안 쫓지, 자기.
안 쪼네.
좋아. 예.
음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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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지들끼리.
자기 새끼들인데.
예.
저 일, 열흘 된 거라, 어, 좀 크다.
그죠?
예? 이거, 요거는 한 달, 야, 이거 한 달 된 거는 아주 크네.
완전히 신났네. 예.
음.
한, 그 한 이십 일, 한 달도 안 됐어. 한 이십 일, 이십 일도 안 됐어.
한 달도 안 됐어. 금방금방 자라네.
쥐가 어디 있다고?
예?
쥐.
그 지도새 내려가는 데 있고, 죽은 거 내가 하나 때려 잡은 거 있고, 세 마리 안에 들어가 있고. 빨리 가. 저리 멀리 가서 때려잡아라.
아이, 대화가 왜 이렇게 살벌해?
그 닭장에 하지.
저 청개 두 마리인데.
가가지고 지도새 쥐 세 마리 있는 거 찍어야 돼.
예. 음, 큰 거,
그 하나는 내가 빗자루로 때려.
자기 쫓아가봐, 염소 있는데.
쫓아가봐요, 빨리.
어, 아, 쥐, 아이,
영상 하나 찍어봐요, 빨리. 쥐.
에휴.
쥐를 왜 찍어?
아이, 그 안에 삐약 찍찍찍찍 하고 지도새 있다니까?
<laughs>
어?
아, 아.
살아서. 그거를 찍어야지 대박이지, 그지?
아유, 노란, 어, 색깔이 틀리네, 저거는.
그거 찍기 힘든 거야.
예?
내가 하나는
저건 올개가 아닌가?
다 오고
오골개요.
다
다 오고.
다 오골. 예, 그러니까 하얀 거 있고 회색 있고 약간
올개인데, 응, 예.
아, 쟤는 발만 까맣잖아.
예, 붉은 예.
아, 야,
그리고 털 났는 게 또 뒤에가 틀려.
그, 네가 다
아,
면을.
준비하고 있어. 나 얼른 갔다 올게.
예, 아이고.
예. 아빠 멀리 데려가서 때려 죽여? 세 마리가 다 살아서 자루에다 놓고.
<laughs> 아, 어, 이제 서로,
초롱이 나가서 물 부으면 죽어.
어, 서로 어울려서 잘 자라네.
이제 담가놓고 물 부어야지.
예? 아이고,
여튼
뭐야, 염소 잡는다는 거야?
아이고, 아이고, 아, 아이고, 아이고.
아니, 지가 세 마리 지덫에 걸려서 쥐약을
응,
또 잡으러 가자.
넣으니까
응,
어, 어, 큰 거, 큰 거 보러 가자.
나왔어. 비 오니까 나왔나 봐요.
응.
거기
예, 큰 거.
이 새끼 잡는
한참 걸어가.
괜찮아요?
응, 지덫에 지금 살아있는 게 세 마리 있어요.
아, 그래.